네, 이번에는 옥탑방의 명앵커 강성범 씨 만나볼 차례입니다.
네, 오늘 어떤 분과 이야기 나누실까요? 강성범 씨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왜? 어? 얘기를 하면 사람이 좀 들어먹는 맛이 있어야지 그래. 자네하고 지금 내가 어?
어머.
십 년 가까이 이렇게 있으면서 그렇게 얘기를 해도 왜 들어먹지를 않아?
아니, 왜 아침부터?
가령! 아이고, 얘기 안 들었단 말 그냥 확 그냥 휴가 보내버릴 거예요.
어?
아니, 왜 이렇게 매니저분을 잡으세요, 아침부터? 무슨 일이죠?
아니, 매니저가 지금 떼약볕이라고. 좀 저기 뭐야, 그늘에 가서 에어컨 바람 좀 쐬고 있으라니까 굳이 그 앞에서 갖고 땀을 뻘뻘 흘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주 혼을 냈습니다. 왜 요런 얘기를 하는 거 하니 요즘 직장 갑질 없어진 것 같죠? 아닙니다. 개인적인 일로 운전을 시키는 건 뭐 기본이고요. 자기 집에서 남는 반찬을 가지고 와가지고 부하 직원들한테 먹어! 안 먹으면 퇴근도 안 시키고. 직장 내 갑질로 인해서 상담 전화가 걸려오는 횟수가요, 한 달에 천팔백사십사 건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갑질 일단 한번 걸리면 아주 혼쭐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이웃나라에서요, 어마어마한 걸 갖다가 바다에 내버린다고 합니다. 이웃나라 짐작이 가시죠? 예, 무슨 얘기일까요?
그 나라.
강성범의 누수룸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대재앙이었죠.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이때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가 부서졌습니다. 그런데요, 일본에서 이 어마어마한 양의 오염수를 바다로 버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laughs> 아이 참나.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때요, 축구, 야구, 소프트볼 경기가 후쿠시마 인근에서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강성범의 누수룸에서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고의 전문가 세 분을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아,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Years have been claiming that their processing has been removing dangerous radiation.
어.
동일본 대지진 당시에 정말 우리나라까지 큰일 난 줄 알 정도로 정말 온갖 뉴스가 도배가 되고 글로벌 뭐, 뭐 괴물이었죠. 뉴스 잡아먹는 괴물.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이었죠.
네.
구 점 공 정도의 진도의 이 지진이 일어나서 십 미터 파도 이 해일이 밀어닥쳤거든요.
예.
그렇게 되니까 전기가 중단이 됐어요.
네.
이 원자로 안에서는 그 온도가 올라가는 거를 식혀주기 위해서 냉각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이게 중단돼 버린 겁니다. 음. 그래가지고 폭발이 일어났죠.
네.
네 개기 중에 세 개기가 폭발을 했는데 이천십오 년에 여길 갔었어요.
직접 가셨어요?
예, 예. 이 귀한 곤란 지역. 그러니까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되는 맨 끝에 지역 가서 제가 어, 그, 그 옆에서 대구 재보니까 십칠 점 오칠.
예.
이백삼십칠 배가 나왔어요.
그 안에는 어떻게 됐다?
그 안은 훨씬 더 높은 거죠. 비교할 수 없는 거죠. 이게 이제 뭐냐면 제염한다고, 제염 방식이 뭐냐면 다른 방법이 없어요. 땅을 오 센티미터씩 이렇게 잘라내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거를 마대자루에다 담아서 이거 어디 치울 데가 없어서 그렇게 싸놓은 게,
예. 우와! 뭐 김양시장입니까?
싸놓은 게 십사만 칠천 곳을 싸놨어요.
와.
이게
이야.
예, 예.
완전히 유령 도시가 된 거예요.
예, 예, 예.
의원님께서 전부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사실 집에 다시 돌아갈까.
예.
설명해 주세요.
근데 이 원자로라는 게 그냥 서지 않아요. 한참 식혀줘야 돼요. 지금도 뜨겁잖아요. 온도가 제일 뜨거울 때 삼천 도를 넘어요, 섭씨. 콘크리트가 그냥 흐물흐물해지죠. 이게 녹기 시작한 거예요. 구멍이 생기고 제 이름처럼 균열이 가버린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저는 후쿠시마 안 갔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식혀주기 위해서 어, 물을 계속 이렇게 냉각수를 집어넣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모여진 게 합해가지고 백십만 톤.
네.
그게요, 올림픽 수영 경기장 육백 개 분량이에요. 아, 육백 개요? 그거 어떻게 치워요?
방사능 오염수를 지금 일본에서 내다 버리겠다. 바다에 버리겠다. 던지겠다. 뭐 이렇게 했어요. 불법 아닙니까?
여기서 확 이렇게 쏟아내면 구로시오 해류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갑니다.
네.
해류를 따라서 다시 올라오면서 일로 가고, 일부가 요렇게 스, 쓰시마 난류를 타고 요렇게 해서 일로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동해안에 세슘이 두 배가 된 거예요.
네. 호칭을 그냥 숀님으로 할게요. 션님. 예.
Well, actually, as it is at the moment, they cannot discharge under Japanese regulations. But eighty percent of this contaminated water is above the regulatory limit. Yeah, I think there'll be a lot of interest in foreign media. Uh, Greenpeace is contacted by media around the world wanting to understand what is the reality of risks, contamination in Fukushima. And I think over the coming six to eight months.
두 분은 저기 통역 안 들으셔도 다 이해가 되, 되시는 거죠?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해가 나갔다 들어갔다 하는데 혹시나 좀 따가우시면은 아, 귀한 분들 모셨으니까 이 모자를 좀 쓰셔요. 이게 타시면 안 되니까. 예.
I'm not sure hats don't really suit me, but
어, 스타일을 중요시하시는.
만약에 이걸 이제 방류했어요. 해양 생태계는 걔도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는 국제사회에 대한 모욕이지요. 그래서 일단 어떻게 되느냐, 정말 상상할 수 없습니다. 동해안, 남해안에서 잡히는 오징어, 고등어, 이게 세슘, 특히 스트론튬이라는 것도 있고요. 이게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고기 그 근육에 붙어 있어요.
예. 네.
그 스트론튬 뼈에 붙어 있어요. 우리 입을 통해 들어오게 되는데 이제 이 차 감염이죠.
어.
근데 당장 나타나지 않거든요, 증상이. 세슘이 들어가면은 근육에, 그러니까 폐, 식도, 장, 결국은 암이죠.
네.
이십오 년 있다가.
그걸 누가 책임집니까?
우리나라에 지금 후쿠시마산 그 근처에서 난 그 수산물들이 들어, 수, 수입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천십삼 년 구월 달에 후쿠시마를 비롯해서 그 옆에 팔 개 현에서 나오는 수산물 수입을 금지시켰어요.
예. 네.
바다를 둘러싸고 쭉 있는 여기가 다 같이 그렇게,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일본이 우리나라만 좀 우습게 보는 모양이에요. 이거를 더블유티오에다 이천십오 년에 이 년 후에 제소를 했어요. 작년 이월 달에 일 심을 해갖고 우리가 졌어요.
졌어요?
예.
그래서요?
그래 우리가 항소했죠.
예.
그래갖고 올해 사월 달에 해서 우리가 이겼어요. 그래, 그래서 지금, 지금 못 들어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어, 아직 진행형이라는 거죠.
예.
뭔가 다른 노력을 할 겁니다.
네.
그게 문제죠.
So actually, I think Abe's strategy um, is quite risky for the Japanese government, because I think it will bring a lot of attention to what the real situation is in Fukushima, which is tragic for the tens of thousands of evacuees, uh, and in terms of environmental radioactivity, uh, is a nuclear disaster zone. So actually, it's for the international media over these next months to really investigate and expose what the reality of the situation is, which is not what Prime Minister Abe intended by pushing the Fukushima Olympics.
이게 후쿠시마의 여기 야구 경기장입니다.
야구장, 축구장.
예? 예. 이거를 요번, 요번 올림픽 때 쓰겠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요 시커먼 거 있잖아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 땅을 걷어내서 마대자루에 모아놓은 거, 이게 그겁니다.
예.
거리가 이백구십이 점 일 미터예요.
어우, 닭살돋아.
이렇게 무리하게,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이게?
아베 수상이 더위 먹지 않으면 이런 제안을 하지 않는 게 맞거든요.
예.
이거는 거의 살인적인 수준이에요.
The images of the contaminated waste, there's about sixteen million tons of this waste.
예. 오케이. 육천만 톤.
And they're moving it from around Fukushima to nearer the Fukushima Daiichi plant, to storage facilities. And all of this is gonna be going on during the Olympics.
치우려고는 해요? 한다는 거죠?
절대 움직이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그냥 둬야죠.
아, 또 움직이면 안 되는 거예요, 또?
네, 절대 움직이면 안 됩니다. 사고, 사고가 나요.
건드리면 터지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그대로 둬야 돼요.
예.
그대로.
이천이십 도쿄 올림픽이 열리게 되는데요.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후쿠시마산 농수산물로 선수들한테 먹이고 거기서 나온 나무로 갖다가 침대를 짜가지고 선수들을 재우고 이런다고 합니다. 일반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하시죠? 제가 그 시민들을 좀 만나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녀오겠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강성범의 누스룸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아, 원메이 반갑습니다.
<laughs> 예.
반가 반갑니다.
예.
네네네.
전 세계 선수들한테 일본에서 후쿠시마 아시죠?
네. 네네네.
후쿠시마산 농수산물을 식사로 제공하겠다라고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아니었지. 우리 우리 그 식품을 갖고 가서 거기서 드시겠으면 좋겠어요.
음. 아, 그렇게요?
네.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텐데.
아이, 돈이 문제예요. 국민이 문제지.
그렇죠.
그렇잖아요. 우리 국,
이...
맞는 말씀.
선수들 건강이 문제고 국민의 건강이 문제지요.
예.
맞는 말씀입니다.
예.
알지.
후쿠시마산 농수산물로 선수들에게 식사를 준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예. 어, 그건 잘못된 거지.
음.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거 먹어서는 안 되고 가서도 안 돼.
네. 아, 선수들도요?
아니, 선수도 안 가는 게 좋아.
아, 선수도 안 가는 게 좋다.
예.
근데 선수들은
야, 아베라 그 게 너무너무 싫어.
아, 이거, 이거.
<laughs> 일각에서는 선수들이 과연 이 올림픽 참가를 해야 되느냐 이 얘기까지 나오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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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문제가 심각하면 고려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보이콧도요?
왜냐하면 그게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피폭이라고 하는 게 한- 일단 이제 위험해지면 주변에 있는 사람까지 위험할 수 있고 선수들도 뭐 미래를 생각해야 되니까 뭐 올림픽이 중요하긴 한데 뭐 일, 이 년 뛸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음. 아. 음. 네.
일, 이 년 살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심각하면 고려해 볼 수는 있죠, 정말로.
예. 일본 가는 공짜 티켓이 생겼어요. 선수들 응원하러 가겠습니까?
아니요.
가겠습니까?
선수들 응원차라면 같이 만약에 이렇게 같이 가면 갈 것 같아요.
어. 음.
다른 관광이 목적이 아니라 응원을 목적으로 한다면
아, 보, 그, 네. 그렇죠, 그렇죠. 여자친구는 안 간다는데?
뭐 그럼 혼자. <laughs>
<laughs> 예, 역시나 시민들의 반응 뜨겁습니다. 올림픽에 출전한 선수들이 후쿠시마산 농수산물을 먹고서 이게 병이 생겼다. 그럼 일본한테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겁니까?
I think the problem is that the health effects of consuming radioactively contaminated food over such a long time frame, because we're talking about low level radiation exposure, Prime Minister Abe will be long gone before you will see direct health consequences. And therefore, actually, the, the key issue is that no one should be forced to consume food where they have doubts over its risk. And that particularly relates to Fukushima food.
제 아베까지 먹잖아요. 마시고 상을 자세히 보세요.
네.
찌푸리잖아요.
네.
찌푸리거든요.
찌푸려요.
그러니까 그건 벌써 뭐냐면 찝찝한 거예요.
네.
심리 문제예요.
음.
그러니까 절대 우리 선수들에게 이런 거 실험용 동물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절대 이거는 안 됩니다. 우리 선수들에게는, 젊은 선수들에게는 음식을 가져가는 한이 있더라도 이건 아닙니다.
네.
이게 안전이 확인되지 않은 음식을 먹일 수 없죠. 후쿠시마산 어, 음식을 제공하는 걸 못하게 중단하도록 요구를 해야 됩니다.
네. 세 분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을 짧고 간략하게 이 스케치북 한 장에 한마디씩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쇼님부터 말씀해 주실까요? 어, 짧고 굵게. No nukes, no nukes, 탈원전. 아,
Anywhere.
어디서나.
어디서나. 예.
균열이 많이 갔죠. 저기 금이 갔는데.
네. 후쿠시마 원전 재앙은 아직도 진행 중. 절대 한순간도 손을 놓으면 안 된다.
지금부터거든요. 사실은. 절대 한순간도 손을 놓아서는 안 된다.
의원님.
방사능 오염수 방류 안 돼. 위험한 올림픽이 아니라 청년들의 안전이 우선.
We'll also be working at international fora, such as the I M O, but also at the United Nations uh, Human Rights, uh, basically to challenge the Japanese government that their current policies are unacceptable.
신진 젊은 지식인들은 이제 스스로 이제 우리가 이 학자들하고 지식 교류를 다시 열면서 양쪽에서, 그렇죠?
네. 예.
자국 내에서 하고 바로 인접국인 우리나라에서 하고 하면 아마 국제사회가 더욱 귀를 기울일 것 같습니다.
일본의 방류수 관련한 어, 이 정보를 정확하게 공개할 것을 계속 요구를 하고 그것에 대해서 국제적인 연대를 통해서 문제를 막아내는 노력을 정부는 세게 해나갈 겁니다.
네. 그 귀한 세 분, 아, 이 누추한 곳까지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시청자분들도 많은 도움이 되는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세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아침이 평온해지는 그날까지 강성범의 뉴스룸은 계속됩니다.